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배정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고급 한국어 읽기. 지난번에 아부꺼 아부꺼 재밌게 읽었죠? 오늘부터 새로운 책입니다. 이슬이의 첫 심부름이라는 책이에요. 여러분, 심부름 좋아하나요? <laughs> 네. 선생님은 막내라서 심부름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심부름을 진짜 너무너무 많이 해서 심부름 싫어하는데요. 이슬이는 이 예쁘게 생긴 여자아이의 이름입니다. 이슬이가 처음으로 심부름을 하는 모양이네요. 이슬이의 첫 심부름이라는 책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표지는 요렇게 생겼고요. 이슬이의 첫 심부름, 스스이 요리코, 일본 작가가 쓴 글입니다. 그리고 그림도 하야시 아키코라고 일본 사람이 그렸어요. 이영준이라는 분이 번역을 했고요. 지금 한림출판사라는 곳에서 책을 냈습니다. 이슬이의 첫 심부름. 첫 심부름 뭘까요? 어떤 심부름을 처음 했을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처음 한 심부름 생각이 납니까? 네, 선생님은 첫 심부름이 뭔지 기억은 잘 안 나네요. 네, 자, 이슬이의 첫 심부름, 어떤 심부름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이슬이 엄마예요. 이슬이 엄마가 지금 보니까 주전자, 요거 이름 주전자죠. 주전자에서 물이 끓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냄비, 냄비에서도 뭐가 푹푹푹 끓으면서 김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그림을 보면서 말하는 문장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눈에 보이는 거 단어 한번 볼까요? 이거는 대파. 네, 이렇게 주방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여기는 이제 가스렌지라고 하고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다 싱크대죠, 싱크대. 여기는 설거지 할 수 있는 설거지통이 있고요. 그리고 음, 휴지, 계란, 젖병 보이고요. 그리고 어, 여기 청소기도 있어요. 여기 아이고 아기도 있네요. 여기는 식탁, 그리고 물컵까지. 엄마가 앞치마를 하고 있어요. 네, 앞치마. 보통 우리 요리할 때, 집안일 할 때 이렇게 옷 위에 두르는 거 있죠? 요거 이름이 앞치마입니다. 그리고 실내화를 신고 있네요. 집 안에서. 자, 엄마가 보니까 요리도 해야 되고 물도 끓고 또 냄비 안에 뭐도 끓고 아기도 앙앙 울고 너무 <laughs> 바빠 보이네요. 그렇죠? 엄마가 아마 요리도 하면서 아기도 봐야 되고 너무너무 바쁜 것 같아요.
어느 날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이슬아, 너 혼자 심부름 다녀올 수 있겠니? 나 혼자? 이슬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이슬이는 혼자서 밖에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우유가 있어야겠는데 엄마가 너무 바쁘구나. 내가 심부름 좀 다녀오렴. 응, 그럴게. 나도 이제 다섯 살인걸. 자, 이슬이가 첫 심부름을 하게 되는 상황이네요. 이슬이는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네, 여기 식탁에서 책을 보고 있었어요. 그쵸? 장난감이 떨어져 있고 벽에는 그림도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의자 위에 인형도 있습니다. 어, 식탁 밑에는 또 다른 책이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이슬이는 책 보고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엄마가 심부름을 좀 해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봐요. 이슬이가 깜짝 놀랐죠. 나 혼자? <laughs> 네. 이슬이는 몇 살입니까? 네, 다섯 살이에요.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 있죠. 나도 이제 다섯 살인걸. 이제 다섯 살이니까 다 컸어. 이제 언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한 번도 혼자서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슬이가 헉! 약간 긴장을 하고 있네요. 그쵸? 다섯 살에 첫 심부름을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몇 살 때부터 혼자 밖에 나갔어요? 음, 다섯 살이면 혼자 심부름 하기에는 조금 어린 나이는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이슬이는 씩씩하게 어, 알았어 라고 하네요. 그럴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 용감한 이슬이에요. 이슬이는 엄마와 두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차 조심하기, 거스름돈 잊지 않기. 허, 그러면 우유를 사러 가는 길이 그렇게 가깝지 않은 모양입니다. 차도 다니고 그런 곳에 다섯 살 애기 혼자 보내네요. 네. 엄마도 용감하고 이슬이도 용감하네요. 그리고 두 가지 약속이 뭐예요? 차 조심하기, 거스름돈 잊지 않기. 거스름돈은 물건을 사고 남는 돈이죠. 네, 거스름돈 잊지 않기. 음. 여러분이 만약에 엄마라면 이슬이에게 두 가지 약속 뭐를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엄마라면 어떤 두 가지 약속을 할지 댓글에 한번 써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슬이가 씩씩하게 가네요. 치마를 입고. 이슬이는 어머니가 주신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받아서 손에 꼭 쥐고 집을 나섰습니다. 아, 이때는 우유가 쌌네요. 그쵸? 요즘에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로 우유를 살 수 있나? 네, 작은 거밖에 못 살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슬이는 어머니가 주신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받아서 손에 꼭 쥐고 집을 나섰습니다. 네, 이렇게 집을 걸어가네요. 집 앞에 있는 길을. 이슬이가 노래를 부르며 가고 있는데 처음엔 조금 신났어요. 그죠? 어, 나 이제 다 컸다. 혼자 심부름 한다. 이러면서 이슬이가 노래를 부르며 가고 있는데 앞에서 찌르릉 찌르릉 종을 울리며 자전거가 다가왔습니다. 이슬이는 가슴이 철렁하여 벽에 바싹 붙어 섰습니다. 자전거는 바람같이 쌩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슬이가 처음에 조금 신났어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비키시오 이런 느낌이죠. 찌링찌링 울리면서 이슬이 옆을 지나가는 거예요. 너무 빨리 쌩 지나갔어요. 이슬이 얼굴 보세요. 깜짝 놀랐네요. 막 노래 부르고 가고 있다가 노래가 쑥 들어갔겠죠? 그죠? 이 아저씨예요. 비켜 비켜 이런 느낌으로 자전거 찌링찌링 울리고 가네요. 그죠? 아저씨 아주 바쁘게. 아저씨 옷이 이 정도, 네, 펄럭일 정도면 얼마나 빨리 지나갔는지 알 수 있겠죠? 그죠? 아저씨가 급한 일이 있는 모양이에요. 자, 근데 이슬이가 너무 깜짝 놀랐네요. 그쵸? 자, 그런데 이슬이 어디 있어요? 집만 보이고 이슬이 없는데 이슬이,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콩만한 이슬이 친구를 만났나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때 친구인 영수를 만났습니다. 너 어디 가니? 심부름. 엄마가 우유 사오랬어. 정말? 영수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혼자서? 응. 영수는 더더욱 놀란 눈을 하며 지나갔습니다. 자, 그럼 뭐예요? 영수가 이렇게 놀란다는 것은 지금 이슬이가 심부름하기에 조금 어린 나이다. 그리고 이슬이의 심부름이 굉장한 사건이다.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영수 친구예요. 아까 영수 봤죠, 여러분? 예, 여기 있어요. 이슬이보다 조금 더 크네요. 그쵸? 야, 어디 가니? 막 이렇게 묻고 있어요. 영수는 집 근처인가 봅니다. 그쵸? 어, 엄마가 우유 사오랬어. 이거 간접인용이죠, 여러분. 우유 사오라고 했어를 짧게 말하면 우유 사오랬어. 이렇게 됩니다. 정말 영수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눈이 휘둥그레졌다는 건 이렇게 동그랗게 됐다는 거죠. 이 이렇게 된 게 휘둥그레진 거예요. 혼자서? <laughs> 네.
응. 영수는 더더욱 놀란 눈을 하며 오 이렇게 하면서 지나간 거예요. 이슬이가 영수의 반응을 보고 조금 더 이렇게 어깨에 힘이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음 이렇게 조금 더 걱정을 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영수가 너무 깜짝 놀라 버렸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슬이가 응, 나는 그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어깨에 힘이 들어갈지 이슬이 성격을 잘 모르겠는데 어, 알았어, 나 다섯 살이니까 갔다 올게 라고 대답한 걸로 봐서 조금 씩씩한 성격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다음 볼게요. 언덕길까지 왔습니다. 가게는 언덕 위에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공원에 갈 때 늘 지나가던 길입니다. 뛰어가기 준비 땅! 혼자 박자에 맞춰 뛰어가는데 꽈당! 너무 서둘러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동전이 떼구르르 굴러갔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슬이는 동전이 걱정되어 얼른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어떡해요. 이슬이 넘어졌네요. 자, 언덕길까지 왔습니다. 가게는 언덕 위에 있습니다. 언덕은 조금 이렇게 예, 작은 동산 같은 거죠. 이렇게 조금 높은 길이에요. 요 위에 가게가 있다고 하네요. 어머니와 함께 공원에 갈 때 늘 지나가던 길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지나가던 길이니까 엄마가 이슬이가 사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슬이가 혼자서 조금 언덕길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뛰어가기 준비 땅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이 성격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혼자서 조금 힘들고 어, 무섭기도 했을 텐데 그걸 자기 혼자서 잘 이겨내고 있죠. 그쵸? 뛰어가기 준비 땅 하면서 혼자서 막 뛰어간 거예요. 그런데 꽈당! 아이쿠, 넘어졌네요. 너무 서둘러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손에 꼭 쥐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동전이 떼구르르 굴러갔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슬이는 동전이 걱정되어 얼른 일어났습니다. 동전이 없으면 우유를 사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얼른 일어났어요. 돌부리는 여기 보면은 조금 음, 길에 요렇게 조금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 요, 요렇게 튀어나 올라온 부분 보입니까? 요런 게 이제 돌뿌리예요. 길이 평평하지 않고 뭐가 톡 튀어나와 있는 그런 걸 돌뿌리라고 하는데 여기에 꽝 걸렸어요. 그래서 이슬이가 넘어졌고 허, 다리도 여기 다쳤겠네요. 그쵸? 그런데 손에 쥐고 있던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가 여기에 하나 요렇게 계속 떼구르르르르 떼구르르르 이렇게 굴러갑니다. 여기 보세요. 길이 이렇게 높아지죠? 요게 언덕이에요. 언덕길. 요 위쪽에 어디에 가게가 있나 봅니다. 자, 이렇게 혼자 심부름을 가다가 이슬이가 넘어져 버렸어요. 그 다음 이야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죠, 여러분? 자, 매주 목요일은 선생님이 읽기 재밌는 책 가지고 와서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토픽 공부만 한다고 토픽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읽기를 통해서 다양한 표현 기억해 두시는 것도 한국어 읽기 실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읽을 때 여러분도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면 더 좋은 공부가 될 거예요. 자, 그나저나 넘어져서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동전은 굴러가고, 아이고 우리 이슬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다음 이야기 상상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재밌게 보고 다음 이야기 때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한이재미 채널에는 재밌는 한국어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